장수매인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아마 최고로 제일 커요. 이 안에를 보면 이 현해형으로서 목대도 상당히 굵으면서 이렇게 완성된 거는 아주 상당히 귀하죠.
그러니까요. 예, 예. 네네. 그쵸.
그리고 이게 국내에서는 최고라고 봐요.
대한민국에 이게 제일 크다면서요. 아, 그리고 전시회 몇 번 나갔었어요?
예. 전시회 나가서 대상도 받고,
전시. 대상도 받고. 야,
대상 받고 100만 원 타먹고,
돈도 타고. 그리고 꽃을 지금 왜 따시는 거예요?
예. 이제 이 열매는 지금 계속 여름에도 이렇게 꽃이 피는데,
아, 아. 아, 사계절 내내 꽃이 피는 거죠. 예.
열매가 달리면 꽃이 피면 무조건 열매는 달려요.
예. 아, 열매가 달리면 나무 수형이 좀 달라져서.
예, 그러니까 그 성장 속도가 늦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꽃을 자꾸 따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제 꽃이 오는 거고, 이제 이렇게 꽃이 오는데,
아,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예.
꽃이 자그맣고 귀엽다. 예. 봄에 최고 하이.
이제 겨우서 하여튼 1년 4계절 내는 계속 꽃이 펴요.
근데 이제 봄에 가장 하이라이트로.
예, 봄에 제일 많이 피고, 예, 그래서 관리가 힘들어요.
예. 아, 관리가 어떤 점이 힘드세요?
이게 이제, 요렇게 이제 현해형은,
예, 현해요.
여기하고 지금 여기하고는 지금 이렇게 좀, 그, 나무, 이게 가지가 형성이 상당히 이게 애를 먹어요.
그렇죠. 밑으로 쳐져서.
예, 쳐져서 이 부분에서는, 예, 메어다니고, 예, 완성이 잘 안 돼요.
아, 그래서 철사로 막 메워놨네. 어, 더 밑으로 더 쳐지면 안 되니까.
이 부분에는 완성이 지금 아직 안 돼요.
아, 가지가 무거워서 자꾸 쳐지니까.
예, 그래서 이거를 저기 요 부분이 그래도 이거는 이거는 저 전문가들이 다 인정을 해주는 거고.
음. 아, 그리고 이 화분도 가격 나간다 그랬죠.
이거의 화분은 지금 광동분인데, 얘는 아주 오래된 화분이, 그래서 이게 화분은 한 90만 원, 90만 원 주고 산 거예요.
예. 어, 음, 아, 그래서 요게 지금 판매 가격이 얼마라 그랬죠?
예. 요거는 한 3천만 원.
3천만 원.
근데 이 화분이 원래는 안 맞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이건 배양분으로 쓰고, 이걸 사가는 분은 또 요만한 화분이 있어요.
예, 예.
그걸 별도로 드려야 돼.
아, 그래도 대표님이 그거 화분에다가 정착시키고 팔아야지.
여기에 맞는 화분을 드려야 돼.
그 사람이 또 옮겨서 정착 못 시키면
아니, 그건 별로 큰 문제 안 돼.
문제 안 돼요? 아,
이 정도 키울 사람은 분갈이 다 할 줄 알아.
아, 그렇겠다. 그 3천만 원짜리 사는데 뭐 그걸 모르면서 사겠어요?
예. 예. 예.
저는 못 사요.
<laughs> 그 줄 화분이,
<laughs> 아, 그리고 이게 몇 년 됐다 그랬죠?
이게 줄 화분이 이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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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분을 미리 준비 항상 하시는 분, 항상 대표님은 화분을 다, 예.
여기다 이제 옮겨 심을 거예요. 예, 예, 준비해. 이것도 광동분인데, 저거하고 좀 싸지, 이게.
음.
그래도 이거 한 40만 원씩 가니까.
근데 저는 저 뒤에 큰 거가 오히려 난 편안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얘를 또 높은 데 올려놔야 되잖아. 그쵸? 하게 되면.
그렇죠, 그렇죠. 어울리질 않아, 이게.
음.
이게 얘한테 심어야 이게 딱 어울리는 거지.
네. 아, 스타일이 딱 나는 거야.
이게 길다 보면 전문가들은 나부터도 뭐, 이거는 배양하려고 좀 더 이렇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전시회 나갈 때는 이런 데서 이제 옮겨 심어서 이제 전시회 나갔다가 한 1년 키우다 다시 또 이런 데 오는 거예요.
예. 예. 네. 아.
예.
그리고 그러면 얘가 몇 년 된 거예요?
이 정도 클려면 무조건 100년 넘어가야 돼요.
100년 넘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지금 대표님이 몇 년 기르신 거예요?
이게 벌써 한
얼마나 많이 길렀는지 기억이 잘 안 나시는구나.
12년 정도 됐을 거예요.
15년, 10년?
한 10년 정도? 예, 하려고
아, 대표님 또 이거 10년 전에 구입하실 때 되게 기쁘셨겠다.
많이 줬죠.
예. 그때 그래도 뿌듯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한 2천 몇백만 원 줬어요.
그래도 그거를 소유하면서 그 기쁨이 있잖아요.
물론 그렇지.
그쵸?
근데 요게, 그러니까,
예. 또 이거 누가 그러면은 대상 받은 건데 팔라 그러면은 3천에 파신다는 거잖아요. 그쵸?
예.
예. 예, 그럼 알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국내에 들어온 지는 이게 한 30년이 넘은 나무인데, 일본에서 들어온 거예요.
예. 예. 아, 일본에서.
예.
주로 일본에서 수입하시니까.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뭐, 나름대로 이 완성도도 좋고,
한국에 들어온 지 30년 됐고 대표님이 한 10여 년 기르고 이 전체적인 저거는 100년이 넘었다는 거잖아.
예. 예, 예, 예.
그쵸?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큰 장수매.
이게 제일 좋아요. 예, 예,
예, 가격은 3천만 원. 예, 잘 알았습니다.
예, 예.
요거. 이거 이름이 뭐예요?
이게 황피 화살나무인데, 예, 이게 피가 이렇게 위를 보면 황피예요, 황피.
예, 처음 듣네. 예. 황색깔로.
황피라고 그래서 이게 이제 쪽쪽 갈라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걸 황피라고 그래요.
아, 그러면 저기 갈라지는 거 뜯어내나요?
예, 이제 지금, 이파리가 좀 조금 더 열을 먹어서 그러는데,
예.
황피, 저기 화살나무가 아주 뭐, 어디 가서도 못 봐요.
아, 귀한 거구나.
예, 엄청 귀한 거예요, 이게. 뿌리도 좋고, 예, 뭐, 이 안에 이렇게 붙여보면, 이게, 이런 자체가 이게 황피라는 거예요.
아, 그냥, 예. 그니까 이게 귀한 종이라서 시중에 거의 없나 보다.
예, 예,
그쵸? 저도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이게,
황피 화살나무. 화살나무는 빨간 단풍 하는 거 되게 많은데.
예, 굉장히 빨갛죠. 이제 이거는, 예, 이게 열매도 달리고 그러는데 지금 뭐 열매는 올해 하도 내가 잘라대서 열매가 안 왔어요.
아, 요것도 가을이면 빨갛게 돼요? 예. 예. 안 열렸구나. 예. 그리고 요거는 수령이 얼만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 이거는 화분 생활만 지금 내가 알기로는 한 25년 정도 된 걸로 알아요.
아, 25년 화분 생활.
처음에는 뭐 이 가지가 엉성한 거 가져와서 지금 많이 잘라내고 많이 받아낸 거예요.
어, 예.
이게 내가 사올 때 400만 원 주고 사왔으니까 한 7년, 8년?
어, 아, 7, 8년.
그 당시에 한 400만 원 주니까 지금은 뭐 아직 그 금액은 생각은 안 해봤는데 이 화살나무 치고 굉장히 귀해가지고
지금 얼마 정도에 아주 귀한, 아, 구하기가 힘드니까. 요건 나중에 가격 책정하시면 되겠다. 그쵸?
아직은 책정을 해보진 않았어요.
가을에 빨갛게 물들었을 때 한번 다시 측정을 해보는 것도 어떨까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상처도 없이 이제 황피진궁이 아주 귀한 거예요, 이게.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이거 대표님 다 명품을 이렇게 다 가지고 계셔가지고, 예.
예, 예.
있습니다.
지금 이게 망가졌어요. 이 정도 완성되면 이게 한 500만 원 정도 가는데,
네.
망가져가지고 지금 다시 만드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 제가 저번에 특이하게 생각한 게 돌을 끌어안고 있는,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일본에서 이제 일본 돌인데, 일본에서 이제, 석부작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몸뚱아리를 놓고 조그만 걸 놓고 이렇게 뿌리를 양쪽으로 다 흘리는 거예요.
예, 네네,
그럼 지가 이렇게 자라서 돌을 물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완벽하게 다 물어버렸어요.
아, 그래서 돌을 저렇게 물고 있어가지고, 이게 물고 있는 기간까지 얘가 몇 년 정도 걸렸을까?
예. 이렇게 물으려면, 정확한 건 몰라도 최소한 3, 40년 정도 돼야 물지 않을까.
얘가 총 수령 얼만큼 되는데요?
그렇게 한 50, 한 40년, 50년 사이로 봐야 될 거래요.
아, 50년 정도 생각하고, 그 돌 무는 기간이 한 30년 정도.
예, 예,
그리고 이제 아직 미완성이고, 좀 이제 완성이 되자면은 좀 시간 걸린다.
예. 네.
예.
그래도 뭐 이 소재로선 뭐 기본적으로 한 그 정도, 350, 그만큼의 가지는 물고 있어요, 지금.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초보자들이 봤을 때는 저렇게 돌을 물고 있는 게 참 저기 독특해가지고, 예, 예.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만드는 거는 시간이 가면 만들지만 이거는 못 만들어요.
어떤가요?
이런 자체를 못 만든다.
그렇죠. 그래서요.
이게 이제, 이거를 내가 350만 원을 주고 산 이유도 이 자체는 못 만든다 이거죠.
아, 예, 예.
이건 뭐 최소한 40년, 3, 40년 지나야 만들어지는 건데, 이거 뭐 몇 년, 한 5, 6년이면 다 만들어지는 거하고 얘기가 안 되죠.
네네. 그렇죠. 저기가 사실은 포인트죠.
이런 기본적인 어떤 틀이 만들어졌느냐 안 만들어졌느냐에 따라서 금액적으로 달라요.
예. 아. 요게 가을이면 단풍이 저기 노란 색깔 된다 그랬나요?
예, 예, 빨갛게도 들어오고 일부 빨갛고 다, 이게 당단풍이니까,
약간, 아, 그냥 단풍이, 아, 약간 노란색에서 약간 빨간 색깔.
이게 중국 단풍이라고 보면
예.
음. 예, 알겠습니다.